돼 있고, 자, 그리고 매출 채권의 양도를 한번 보게 되면은, 자, 이게 만약에 이 실질 양도다. 그러면 양도면은 거기 나오는 요건을 갖추면은 이걸 양도로 봐요. 근데 만약에 양도 요건을 갖추지 못하면은 이거는 차입으로 봐요. 이 채권을 담보로 해서 돈 빌린 걸로 본단 말이에요. 거기 밑에 제거할 수 있는 사례를 보면 계약상 권리가 소멸하거나 결제된 경우, 이거는 이제 만기 때 이제 권리가 이제 회수되거나 이제 결제되는 경우죠. 그리고 2번에 보면 위험과 보상이 모두 상대방한테 양도된 경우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3번 봐보세요. 자, 양수자는 그 자산 전체를 매각할 수 있는 실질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일방적으로 행사할 수 있어야 된다. 이렇게 돼 있죠. 자, 그래서 이거를 양도로 보려면 일단은 양도자 입장에서는 이 효율적인 통제를 하고 있으면 안 돼요. 효율적인 통제를 하고 있으면 안 되겠다. 이렇게 효율적인 통제를 하고 있으면 안 되겠다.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거기 이 위험과 보상이 상대방한테 다 넘어가야죠. 위험과 보상이. 자, 실질적으로 이전돼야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양수자 있죠. 양수자는 이거를 우리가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어야 돼요. 양도할 수 있어야 돼요. 이렇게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어야 된다. 양도자가 양수자한테 요 어음을 양도했어요. 그러면 양수받은 이 양수자는 그 어음을 다른 사람한테 언제든지 팔 수 있어야지. 이전할 수 있어야지. 만약에 자유롭게 양도할 수 없다. 그러면 아직도 양도자가 뭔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, 이게. 예? 이렇게. 그래서 그 양도자는 통제할 수 없어야지. 이렇게 양도했는데 거기서 생기는 이자를 계속 양도자가 받고 있다. 그러면은 계속 통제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이 캐시 플로우라든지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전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이자를 계속 양도자가 받고 있으면은 그건 이전된 게 아니지, 이게. 그래서 만약에 이 어음이 이 양도된 게 아니라면 이 어음을 통해서 받게 되는 이자가 계속 양도자한테 들어오겠죠, 이게. 근데 완전히 이전됐으면은 이제 그거는 양수자 거지, 이게. 자, 그래서 거기 그 손가락 표시되어 있는 거, 상환청구권. 자, 매출채권을 양도한 후 채무자가 만약에 채무 불이행 시 매출채권 양수인이 채권 양도자에게 채권의 지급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, 이 상환청구권 유무에 따라서 매각거래, 차익거래의 구분과 관련이 없다 이거죠. 없다. 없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양도자가 양수자한테 이 채권을 넘기는데 여기 원래 채무자가 있어요. 여기 채권자지, 원래 채권자. 근데 양도자가 가지고 있는 이 채권을 일로 넘기는 거란 말이에요. 이게 양수자한테 넘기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나중에 양수자가 채무자한테 이제 돈 달라고 할 거란 말이에요. 이게. 근데 만약에 여기서 돈을 못 받는다. 그 못 받으면 이제 양수자가 양도자한테 이 상환 청구권을 행사한다. 근데 이 상환 청구권 행사 여부는 이 원래 이 채권의 양수도에 들어가 있는 하자담보 책임이지. 그러니까 원래 모든 거래에 있어가지고 내가 팔았어요. 파는 거예요. 근데 그 물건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상환 청구권이 있느냐? 그거는 이제 이 상거래상으로 이 계약상 그 조건을 다는 거지. 이게 실질적으로 이전됐냐 안 됐냐에는 영향이 없다 이거예요, 이게. 예? 그러니까 이제 파는 거예요. 파는 건데 그 파는 조건에 이 상환 청구권 나중에 회수하지 못할 경우에 청구할 권리를 만약에 계약 조건에 집어넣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요 양도한 거냐 이거 판단할 때는 얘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거죠. 파는 거예요. 파는 건데 요 조건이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이제 나중에 못 받게 되면 이제 요구하는 거지. 그러니까 상환 청구권 그 여부가 이 양도 여부에 영향 미치지 않는다. 양도는 뭐예요? 아, 양도자 입장에서는 통제하고 있지 말아야 되고 위험과 이 보상이 다 넘어가야 돼요. 그리고 양수자는 그걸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으면은 그거는 내가 이 사람한테 채권을 넘긴 게 양도란 말이에요. 양도. 에? 이게. 자, 근데 만약에 내가 양도자가 계속 그 효율적인 통제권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그 어음을 통해서 얻게 되는 이자라든지 이게 다 내가 받고 다만 그 어음을 담보로 그냥 돈 빌린 거란 말이에요. 그 차익거래로 본단 말이에요. 자, 그거만 좀.